탈 것보다 뭔가 조금 라이트해서 재밌더라고.
처음이야?
이 친구가 유령이에요. 바퀴벌레.
형이요?
부사관, 부사관, 상병. 아이 참.
와, 장교네. 장교님 시작할까요?
아 예.
가자.
왜 부끄러워해? 이 친구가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.
장교님!
아, 예, 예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, 명령을.
야, 야, 힐러해.
그래요. 알겠어요. 자,
<laughs>
앞으로 말할 때는 다나카 하세요.
<laughs>
꼰대야? 군대야 여기가?
장교한테 말대꾸하는 거야?
써보겠습니다.
똑같은 거야. 여기 세계에서는 여기 법을 따라야 돼.
나는 실제로도 부사관, 여기서도 부사관이네.
야.
<laughs>
The time to strike is now.
나 그거 한번 써보려고.
Use any cover you can spare their defenses and secure solid their prize.
이 총 이름 뭐더라? CI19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.
그 총 그냥 진짜 고트야 그거.
Do not let me down, operator.
고트야?
진짜 돌격병 1티어.
Enemy attempting to regroup.
와, 조준 비율이 왜 이렇게 높아, 이거?
와, 이거 CI 지형
개쩐다.
Objective Alpha is under
사격이
우리 점령
attack.
되게 낫네.
완료.
와, 이 총 진짜 고트다.
그 총 진짜 고트예요.
와, 얘 진짜 말도 안 돼. 데미지 왜 이래, 이거?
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Bravo 1.
그냥 두 대 맞으면 가버리네?
탱크 보이면 말죠.
너무 안 맞았어.
야, 낭차, 타. 낭찬 오빠 타. 차 뽑았어.
저거 똥차 아니야?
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차 부시러 가자. 야, 임마, 얼마짜린데.
이거 배고로 치면 버기 뭐 이런 거야.
<laughs> 어우.
비트 뚫는 중.
죽였어요.
귀 아파. 살려줘.
공격 메딕.
살려줘, medic, medic. 살려줘, 아틀라뜨. 살려줘, 아틀라뜨. 옆에 있어.
없어, 연막이 없어.
We just started our offensive.
있는 게 뭐야?
Break through enemy lines.
살려줬다.
Attack! Keep them out.
또 이래. 제발.
아이, 비키세요!
<laughs>
진득이! 나 진짜 해골바가리 나와서 깜짝 놀랐네, 그냥.
Objective
아니, B2를 이렇게 쉽게 먹어도 되나?
아야, 가는 중에 나 좀 살려주고 가. 야, 저 누구야, 저거. 저기 뒤.
왔습니다. 뭐야, 너 뭐야, 진득이잖아.
아, 뭐야, 뭐야. <laughs>
<laughs> 너 누구야?
아, 표정 개웃기네, 야.
조심 조심.
와, 개사기총. 늦게 사도 이기네.
Charlie 2 clear.
아니, 그인 죽는 게 맞죠. 본인이 생각에 못 살릴 것 같으면 빨리 죽는 게 맞아요. 아, 차에 치였어, 씨. <laughs>
Objective Charlie 2 secure. Our forces are moving to attack Charlie 1.
시간 보자, 시간 보자.
와, 야, CI 미쳤어, 그냥. 이거
왜 착하게?
뭔가 코드를
1대4를 해도 이겨.
바뀌다
2층 다 닦았어? 2층 다 닦았어?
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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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, 야, 낭찬아 옆에. 연막 없냐?
여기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살려줄 수 있는 사람. 나다. 많이 안 죽어.
아씨. 너무 갇혔어, 우리. 아씨.
손이 미끄러져.
야, 점수 날먹인데?
다행히 뚫은 것 같네.
어, 확실하게 뚫었다, 이거는. 나 전면전의 재미를 알았어.
Capture the last sector.
당연히 재밌다니까.
We're going to win this.
아들 뭐야, 여기서. 왜 서서 잠들었어?
갑자기 연습가
오, 뭐 왔다. 또 저 날라왔다.
와, 씨.
누가 날아와.
형불이인데? 어, 아리!
Hi hi.
아, 우리 아직 목숨 조금 있어. 해볼만해. 어. 나이스.
그래도
오.
와, 여기 뚫기 힘든데 뚫었다, 잘. 나 이번에 우리 팀에서 1등 했거든?
내가 1등이야.
낭사님 1등이에요.
어? 나 마지막에 3kill 하면서 점수 넘은 것 같았는데? 역대 전적. 봐봐, 내가 아닌데. 아, 300점 차이. 아, 야, kill은 1등이야. 34kill. <laughs> 아니, 근데 이 총 진짜 개사기다. 말도 안 돼. 아, 근데 아들님 되게 잘한다, 진짜로.
이번엔 성공했다 써봐야 돼.
아들님 재능 있는데? 3명 다운.
Strategic beacon ready to deploy.
오, 씨.
Nice.
나이스.
어,
Kill은 1등이네. 만족. 19,000점 어떻게 얻는 거야? 나 진짜 이해가 안 가. 졸리죠?
네.
피곤하죠? 내가 말했잖아요.
네.
<laughs> 전면전은 많이 하면은 피곤해진다니까요. 네, 고생했어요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전면전이 다 좋은데 오래 못하겠더라.
안녕.